와, 지글지글해. 맛있겠다. 짜자잔. 와, 대창 실한 것 봐. 에헤이, 터졌네. 아, 뜨거, 아, 뜨거. 와, 지글지글해. 맛있겠다. 쩝쩝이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대창덮밥. 여기는 통대창 2개 가지고 와봤고, 여기는 콩가루, 부추 양념, 그리고 참소스입니다. 마실 음료는 데미소다. 잘 먹겠습니다. 이 준비하면서 침이 한 바가지 나왔었는데 대창 2개 먹고 침이 싹 사라졌어요. 이제는 대창 덮밥.
모르죠.
덮밥집 차려야 되나? 맛있다. 기름을 쪽 빼도 대창은 대창인가 봐요. <laughs> 살짝 느끼한 게 있었는데 오늘 양념 버무려서 덮밥처럼 먹으니까 술술 넘어가고 덜 느끼하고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토치로 불향을 냈더니 불향도 정말 최고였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